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갑자기 혹시 계약을 하실 때 왜 저희 훈앤정과 계약을 하셨는지 좀.
일단 저희가 신뢰가 되게 많이 갔어요. 그래서 이분들이면 이제 믿음이 갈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 이제 전화를 드리고.
아, 일단 저는 이런 말을 들으면 너무 벅차올라오는 것 같아요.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고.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훈앤정의 홈플래너.
정플래너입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여기가 좀 일반적인 분양 사무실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어디죠?
네, 이곳은 경기도 용인에 위치한 저희가 일전에 입주를 시켜드린 적이 있는 계약자분의 집입니다.
저희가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이랑요 똑같은 타입이고요. 어, 겸사겸사 인사를 드리러 왔다 이곳에서 인트로를 찍게 됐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정보는요, 일단 대지는 총 구십 평에 실사용 면적은 서른한 평을 사용하는 총 세 개 층의 단독주택 현장이고요. 뷰가 굉장히 멋있는 현장이에요. 여기 분양가가 얼마였죠?
네, 이곳의 분양가는 사억 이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요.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어 있으면서 백육십삼 세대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입니다.
빠르게 하고 가시죠.
네, 네, 맞습니다.
가실까요?
네.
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갑자기 이렇게 <laughs> 부끄러워지셨어요. 어, 저희가 일전에 입주를 시켜드렸던 이제 계약자 분들이시고요. 어, 일단 저희가 좀 몇 가지 좀 질문 좀 해도 될까요?
좋습니다.
네. 자, 일단 여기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셔서 계약을 하셨는데 지금 살아보시면서 좀 어떻게 만족감이 있으신지 좀 궁금해요.
네, 저희는 어, 이런 전원 생활을 어, 결혼 초부터 계속 꿈꿔와서 이제 이렇게 이루게 됐는데, 사람들은 되게 할 일도 많고 불편하다라는 얘기도 많이 해서 걱정도 됐는데, 사실 저희는 그런 걱정들에 대해서 하나도 불편함을 못 느끼고 굉장히 즐겁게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여기 들어오면서 한 번씩 쫙 어떻게 살고 계신지 둘러봤는데요. 홈트레이닝 할 수 있는 이제 운동 시설도 다 갖다 놓으셨고요. 그 다음에 마당에는 지금 바베큐 시설이라던가 이렇게 멋진 텐트를 펼쳐놓고 저희는 전원 생활을 그야말로 딱 잘 즐기고 계시는 것 같아갖고 저희도 굉장히 만족스럽더라고요. 이제 이 집을 살면서 주변 생활권이라던가 이런 거는 좀 어떠셨는지 좀 안내 좀 해주시겠어요?
사실 이사 전에는 장 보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걱정도 있긴 했는데, 근데 이제 주변에 뭐 농협이나 마트나 뭐 음식 식당이나 배달 오는 거나 전혀 문제 없이 살아가고 있어서 전혀 불편하다고 생각한 적은 없었고, 아직 아기는 없지만 근처에 뭐 초중고 다 이렇게 잘 있는 거 보고 나중에 아기 나도 뭐 이렇게 학교 생활 잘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네. 자, 그리고 마지막 질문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 궁금해서 그러는데 혹시 계약을 하실 때 왜 저희 훈앤정과 계약을 하셨는지 좀 궁금한데 좀.
아, 일단 어, 그 십이월쯤에 이제 집 살고 있는 집이 계약이 얼마 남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유튜브에서 이제 우연히 이제 집을 찾아보다가 이제 아무래도 좀 두 분께서 설명해 주시는 집에 대한 소개랑 그리고 뭔가 생활권 이런 거에 대해서 너무 긍정적인 면을 강조해서 설명해 주시기보다는 좀 장점과 단점을 적절하게 좀 현실성 있게 설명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일단 저희가 신뢰가 되게 많이 갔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매물 번호를 다 이제 막 예전 거부터 찾아보기 시작하면서 아, 이분들은 왠지 이분들이면 왠지 믿음이 갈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이 되게 확신이 서가지고 이제 전화를 드리고 이제 약속을 잡고 찾아가게 돼서 직접 뵀는데 더 이제 좋으셔가지고 <laughs> 네, 그리고 어떠한 걸 뭐 더하지도 않고 덜하지도 않고 그냥 진짜 딱 정직하게 설명해 주시는 부분들에 대해서 그리고 또 저희를 기다려 주시고 좀 믿어주시는 게 이렇게 마음적으로 느껴지니까 그거에 대해서 일단 신뢰가 되게 많이 컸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집을 결정한다는 거는 되게 큰 신뢰와 그런 부분이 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저희한테는 너무 크게 와 닿았고 그래서 과감하게 이제 결정을 하고 네, 계약을 <laughs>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일단 저는 이런 말을 들으면 너무 벅차올라오는 것 같아요. 기분이 굉장히 좋아지고, 어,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이제 다른 손님들도 똑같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집 소개해드리고 좋은 집 찾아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오늘 이렇게 바쁘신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이만 촬영을 하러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지, 엄지척 가자, 엄지척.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비가 내립니다. 지금 비가 삼 일째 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어, 나와 있는 이곳이 보시는 것처럼, 어, 단독주택인데 구조가 조금 특이해요. 여기가 무슨 구조였죠, 과장님?
네, 지금 이 구조는 마이너스 타입이라고 해서 이 층 메인 현관문을 들어가게 되면은 이 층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네, 이 층에서 이제 거실 주방 공간은 일 층으로 내려가는 마이너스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주차 공간은요, 이곳에다가 하시면 되는데 단지 내 도로 한번 보여주세요. 자, 보시는 것처럼 단지 내 도로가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저기 앞에 하얀 차처럼 이면 주차를 하셔도 상관없기 때문에 주차는 한 두 대, 세 대까지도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자, 그리고 잔디마당이 앞쪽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잔디마당, 여기가 단가요?
아닙니다. 일 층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거실에서 연결이 되는 잔디마당이 추가적으로 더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는 대지가 총 구십 평이기 때문에요. 잔디마당 넓이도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는 현장입니다. 자, 이곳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 층에서 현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앞마당, 작은 앞마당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 공간도 활용하기에 따라서요, 실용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여기다 뭐 텃밭을 꾸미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살짝 실례가 안 된다면 저 옆집 한번 보여주시면은, 저런 식으로 울타리 예쁘게 꾸미시고 뭐 위에다가 썬룸 같은 거 시공하셔가지고 사용하셔도 굉장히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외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외부는 모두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어, 위층에는 다락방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넓은 테라스 공간이 보이고 있네요. 저희는 이 층으로 들어가서요. 어, 이 층 방부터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공간이 하나 있는데, 아, 여기는 중앙정원이 있네요.
네, 중앙 정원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야, 굉장히 넓어요. 아, 여기 나중에 그러면은 준공 후에 막아갖고 실내처럼 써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맞습니다.
자, 그러면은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를 들어오시면요, 어, 바로 좌측편으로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두 칸 있는데요. 어, 넓이가 굉장히 넓은 신발장이라서 두 칸이라기보다는 거의 한 세 칸 정도 되는 신발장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측에는 이렇게 픽스창으로 개방감이 뛰어난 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들어오시게 되자마자 바로 계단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좌우측으로 방이 준비되어 있는데 저희는 첫 번째 방부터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이 첫 번째 방이고요. 어, 방 넓이가 생각보다 굉장히 넓어요.
네, 실내는 일, 이, 삼 층 다 포함을 해서 서른한 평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서른한 평인데 공용 공간이 이 층에는 없다 보니까 이렇게 방 넓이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창호는 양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어, 채광은 잘 들어올 것 같고요. 자, 무엇보다 와, 앞쪽 전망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어, 고지가 그렇게 높지 않았던 것 같았는데 이렇게 전망이 상당히 잘 나와서요. 개방감도 훌륭하고요. 뭐 앞집이 어, 이렇게 플러스 타입, 마이너스 타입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요. 평생 조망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앞에 전망이 뻥 뚫려 있어서 이런 전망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현장입니다.
네, 야, 아주 멋있는 전망이 펼쳐져 있는 첫 번째 방 사이즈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즈가 사 미터 오십에 이 미터 팔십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벽은 실크 벽지에 바닥은 모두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 콘센트가 어, 이곳저곳에 굉장히 많이 배치되어 있어서요. 가전제품 배치하시는 것도 상당히 수월하실 것 같습니다. 보일러도 각 방마다 모두 조절이 가능하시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으로 가시기 전에 여기 이제 공용 욕실이 하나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 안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공용 욕실에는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과 세면대, 양변기, 좌측으로는 이렇게 스프레이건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따로 이렇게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성인 남성분들도 충분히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우측으로는 환기창 하나와 이 위쪽에 환풍기 하나가 설치가 되어 있는 공용 욕실의 모습까지 다 안내를 도와드렸습니다.
공용 욕실이 있기 때문에요. 이 층에는 아마 자녀방이 될 것 같은데요. 자녀들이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 없는 욕실인 것 같습니다.
자, 이곳이 두 번째 방이에요. 어, 두 번째 방 넓이도 그렇게 좁진 않습니다. 자녀 방으로 사용하신다면은 뭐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충분히 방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크기의 방이고요. 어, 이 방 역시 전망이 뻥 뚫려 있는 시원한 개방감이 있는 창호 크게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픽스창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양쪽으로 개방감이 상당히 훌륭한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사이즈는 전방보단 조금 작은데요. 자, 사이즈는 삼 미터 오십에 이 미터 오십 나옵니다. 그렇게 작지 않은 방이에요. 이 방 역시 콘센트라던가 뭐 보일러 조절기 모두 개별로 설치하실 수 있고요. 자, 이쪽 방 전망도 한 번만 비춰주세요.
아, 여기는 진짜 어느 방 혹은 거실에서도 이런 전망을 평생 누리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는 진짜 탐나는 곳이네요.
네, 맞습니다.
감-, 네, 분양가도 생각보다 굉장히 저렴한 현장이에요. 그리고 이곳에 오면은 가장 장점 중에 하나는요, 우리 주과장님을 자주 볼 수 있어요.
저를 볼 수 있어요.
네, 주과장님 동네.
그게, 그게 제일 큰 장점이에요.
그렇죠.
<laughs>
자, 이제 마지막 공간인데요. 이 안쪽에는 이렇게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어, 뭐 창고 같은 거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청소기라던가 뭐 이런 것들, 혹은 골프백 이런 거 보관하시기 용이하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오셔서 이 층 공간 모두 안내를 도와드렸어요. 자, 과장님 삼 층 먼저 갈까요? 일 층 먼저 갈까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일 층부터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 층으로 바로 내려가 보시죠. 자, 일 층 공간으로 내려왔습니다. 와, 과장님 여기 층고 왜 이렇게 높아요?
어, 그러게요. 지금 저기 과장님이 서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자, 층고가 상당히 기대되는 현장이네요. 방금 계단을 통해서 내려오셨는데요. 어, 층고가 높다 보니까 계단이 조금 많은 거는 뭐 단점이 될 수도 있지만, 계단이 많은 대신 이렇게 높은 층고를 부여할 수 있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창호는 거의 뭐 양쪽으로, 어, 이면이 다 창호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뒤쪽으로는 뭐 비록 옆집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픽스창으로 창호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거실 정면으로 이렇게 시야가 뻥 뚫려 있는 넓은 마당으로 입출입이 가능한 창호인데요. 어, 창호는 모두 시스템 창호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열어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요. 단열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 자, 거실 창호를 통해서 나오시게 되면요, 먼저 앞쪽에 이렇게 방부목으로 데크 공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잔디 마당과 이 데크 간의 레벨 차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어요. 아무래도 이 땅이랑 집 높이가 이렇게 레벨이 차이가 나게 되면요, 뭐 땅에서 올라오는 습기라던가 이런 걸 상당히 용이하시기 때문에, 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자, 잔디 마당도 이 정도면은 굉장히 넓은 편이죠, 과장님?
네, 그쵸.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거실 마당에서도 전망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네, 앞집 시야를 그렇게 가리지 않습니다. 시야 가리지 않고 바로 옆에는 숲도 이렇게 펼쳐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공간, 이 집과 집 사이 공간으로 전망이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시원한 개방감을 갖고 있는 마당 공간이고요. 자, 마당 공간에는 부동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어, 여기다가 어닝 같은 거 크게 하나 설치하셔가지고 어, 이곳을 거의 뭐 실내 공간처럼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 널찍한 공간까지 안내를 도와드렸어요. 자, 이제 다시 거실로 들어가서 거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거실 공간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바닥은 모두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은 양쪽은 뭐 실크 벽지로 되어 있는데 이쪽 아트 월 자리는 예쁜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에는 엘이디 조명이 있고요. 어, 아쉽지만 여기는 분양가가 좀 저렴한 대신에 시스템 에어컨이라든가 이런 거는 어, 따로 준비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소파를 이쪽에다 두신다면은요, 어, 한 이쯤이 되겠죠? 어, 굉장히 큰 티비를 갖다 놓으셔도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장 궁금한 사이즈 측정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는 사 미터 팔십오에 사 미터 육십오, 층고는 무려 삼 미터 이십오나 나옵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요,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실 공간이고요. 자, 그리고 거실 뒤쪽으로는 주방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어요. 주방은 전체적인 동선이 이제 기역자인데요. 어, 수납 가구 이 정도면은 뭐 한 가구 정도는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수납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식탁 자리는 지금 보시면 여기 식탁들 보이시죠? 식탁은 사 인용 정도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싱크볼은 사각 싱크볼에 환기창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뒤쪽으로는 여기 가스 쿡탑이 삼 구, 그리고 후드 설치되어 있는데 도시가스 들어오나요, 과장님?
네, 이곳은 도시가스가 인입이 되어 있으면서 사억 초반대인 가성비가 상당히 좋은 현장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오십 퍼센트 안에 드는 현장인 거네요?
아, 그쵸.
<laughs> 네, 오십 퍼센트만 도시가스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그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전자레인지랑 전기 밥솥자리도 설치되어 있고, 냉장고는 여기 양문 개폐형 두 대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들어가는 냉장고 박스 위쪽으로도 수납하고 설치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뒤쪽으로 아까 전에 저희가 위에서 보여드렸던 중앙정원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자, 중앙정원은 이렇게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입출입이 가능하시고요. 야, 중앙정원 사이즈가 상당히 넓어요. 와, 이 공간 같은 경우는요, 뭐 수도시설도 있고요, 전기 콘센트도 있고요, 조명도 다 들어와 있어서요. 뭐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미니 풀장이 아닌데요, 대형 풀장 여기다가 차려도 충분히 어린 아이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될 것 같습니다. 자, 중앙정원이 있는 집은 어, 많은 분들의 좀 로망을 실현시킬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과장님은 중앙정원 집에 있으면 어떻게 사용하실 거예요?
저는 중앙 정원이 있으면은 개인적으로 막아서 실내 공간처럼 사용할 것 같아요.
실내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자녀가 있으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놀이공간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계단 밑 공간을 활용해서 이렇게 세탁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아, 이게 살짝 아쉽기는 합니다.
이게 세탁 공간이 계단 밑이다 보니까 뭐 건조기와 세탁기를 위아래로 두실 수는 없고요. 어, 공간은 살짝 아쉬운 것 같아요.
그래서 중앙정원이 있는 것 같아요. 중앙정원에 수도시설이 있었기 때문에 어, 거기 막으셔서 세탁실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은, 뭐 사용하시기 나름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일 층 마지막 공간이고요. 일 층에는 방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자, 일 층 방이 사실적인 이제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층 방에서도 아까 보여드렸던 중정으로 나갈 수 있는, 어, 큰 창호가 있어서요. 채광도 상당히 잘 들어오고 개방감도 훌륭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전체적인 사이즈도 뭐 침실 공간, 이 뒤쪽으로 드레스룸 공간 사용하시기에 충분하신 것 같고요. 어, 바닥은 모두 강마루에 벽지, 실크 벽지 동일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할게요. 사이즈는 저기까지 돼야 될까요, 과장님?
취향대로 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이쪽이 맞는 것 같아요. 한번 재보겠습니다. 사이즈는 사 미터 팔십에 삼 미터 구십오 나오는 공간이기 때문에요. 뭐 여기 침대 놓으시고 이 뒤쪽으로 뭐 시스템장이나 혹은 독박이장 이렇게 설치하셔서 부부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 안쪽에는 이제 욕실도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일 층 욕실 같은 경우에는 이 층과 다르게 이렇게 큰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샤워 시설과 환기창, 그다음에 거울이 달린 수납 공간, 세면대, 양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 층 안방에서도 보일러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난방비 상당히 절약되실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일 층 공간까지 모두 안내를 도와드린 것 같아요. 저희는 그럼 바로 계단을 통해 삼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 씨.
자, 저희 운동이 <laughs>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지금 계단 올라왔는데 숨이 차네요. 자, 이곳이 다락 공간인데 사실 이런 식으로 다락 공간이 있어서요. 뭐 잔짐 보관하실 공간 아니면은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자녀의 놀이방으로 꾸미셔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다락 공간이다 보니까 음, 난방시설이나 냉방시설은 따로 없으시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뒤쪽 문을 통해 테라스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주씨.
자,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어, 개방감이 상당히 훌륭해요. 아까 저희가 이 층, 일 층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개방감과는 차원이 다른 멋진 view를 갖고 있는 테라스 공간이고요. 방수 시공 모두 시공되어 있고요. 전기 콘센트도 나와 있어서요. 네, 활용도가 굉장히 높은 넓은 테라스고요. 자, 주변이 모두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개방감과 숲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어린 자녀들의 놀이터가 돼도 상당히 좋은 공간으로 될 것 같습니다.
자, 전망 한번 더 보여주시고요. 자, 이 현장은 사실 저희가 일전에도 한 세 번, 네 번 정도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제 두 개 남아 있습니다. 두 개 남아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안내를 도와드리고자 이렇게 다시 한번 촬영을 하게 됐고요. 이곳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문의하실 점이 있으시면 언제나 저희에게 유선 문의 주시면서 친절하고 상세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전 내집마련연구소 김지훈 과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이었습니다. 주변이 숲으로 이루어져 있으면서 상당히 뻥 뚫린 전망을 지니고 있는 사억 초반대의 단독주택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